너무 푸석푸석한 거예요. 그래서 어 진짜 너무 맛없어. 진짜 억지로 먹었어요, 진짜. 그래서 다시는 안 먹어야지. 진짜 최악 최악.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유부초밥이 먹고 싶어요 라고 했는데 이게 네 그렇게 됐네요. 정확히는 유부초밥 아니라 그거 아세요? 유부롤? 정확히는 롤 유부초밥. 그 금방 만들 수 있는 키트 있거든요. 김밥 같은 느낌으로다가 슈룩 하는 그게 엄청 편해가지고 그거 먹었는데 그것도 해봤거든요. 유부초밥 맛이 먹고 싶은데 유부초밥 그냥 만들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사서 유부 다 썰어가지고 비빔밥처럼 <laughs> 먹은 적은 그거는 아, 너무 그런 거예요. 그렇게 먹으니까 그 편한데 그 맛이 안 나서 이게 이게 아니야! 해가지고 쉬운 거 뭐 없나 하다가 롤 유부초밥이라는 게 있어서 그게 만들기도 되게 편하고 맛도 좋더라고. 맛있어. 음, 그래서 오늘 이거 열심히 먹었습니다. 김밥은 뭔가 싸기가 좀 힘든데 이거는 괜찮았어. 김밥도 요즘은 김밥 키트 하면서 꼬마 김밥 키트랑 그냥 김밥 조금 해가지고 한 네, 다섯, 여섯 줄 정도 만들 수 있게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근데 그 뭔가 내가 원하는 재료가 없어. 맨날 그 김밥 싸는데 자꾸 우엉 들어가고. 왜 오이는 없는 거지? 제가 오이를 그렇게 막 엄청 좋아한다 느낌은 아닌데 저는 그 김밥에 소금에 절여가지고 물기 뺀 그 오이 들어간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좋아하는데 그게 없어. 키토김밥 먹어봤는데 맛없었어요. 거기가 잘 못 만드는 건지 재료를 잘 보관을 못한 건지 모르겠는데 사실 맛이 없을 수 없잖아요. 근데 수분이 너무 없는 거예요. 겉에 계란 지단으로 막 계란 썰어가지고 촉촉촉촉촉 하잖아요. 근데 너무 푸석푸석한 거예요. 그래서 어 진짜 너무 맛없어. 진짜 억지로 먹었어요, 진짜. 그래서 다시는 안 먹어야지. 아니 저 계란도 좋아하고 맛이 없을 수 없는 그 조합이라 생각해서 시킨 거였는데 아니 너무 푸석푸석해가지고 씹는데 진짜 종이 씹는 느낌? 진짜 너무 맛이 없어서 이게 뭐야 했어요. 좀 촉촉하게 재료 보관을 잘했으면 맛있었을 것 같은데 진짜 최악 최악. 그니까요. 다 만들어 놓고 재료 보관을 잘 못한 걸 거라 가지고 뭔가 다시 먹기가 좀 두렵더라고요. 첫 기억이 그래버리니까 다른데도 이런 맛일 거야 라는 걱정이 선입견이 생겨버렸어. 내가 만들어 먹는 게 더 맛있겠다 이지만 만들어 먹으면 너무 귀찮으니까. 키토김밥 가격도 엄청 비싼데 맛도 더럽게 없었다. 근데 김밥 너무 비싸. 김밥이 너무 비싸.